가보자 뭐 돼지고기 맛이 그 맛이 그 맛이겠지.
네.
저로 가야 돼. 못 넘어간다.
예, 뭐라고요? <laughs> 그러면 조회수 올라가겠지. <laughs>
사장님이 유튜브에 올립니다.
오징어 포켓인가요?
사장님 아시네. 사장님 구독과 좋아요.
이거 올리가 조회수 많으면 이 집도
손이 떨리는데.
얼굴 잘 보면서
한라산은 다 먹는 게 아닌 것 같다, 그지?
그래, 한라산 다 먹는 거 알지?
이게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겠습니다.
예.
이따가 알려만 주시면.
사장님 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 붙어 있는,
예, 이거 들고 다니는 게 좀 귀찮아가지고.
사장님, 사장님입니까?
아니요, 저는 일개 직원입니다.
어쨌든 이거는 뭐 옥외에서 들어오는 물이 그 집수정이나 그 바닥 쪽으로 일단 모일 수 있는 거는 있고요.
사장님 고기는 잘 안 구우시고
가급적이면 그거를
현금 잘 주세요. 면접할 때 은행으로 입금해요. 돈 그게 잘
직원의 불만 잘 들었습니다. <laughs> 영도의 도새기총이 내가 알고 있는 가장 제주도 삼겹살 흑돼지 맛있는 집이었는데, 진짜 그랬는데
네. 아유, 그래도 소장님 모릅니다. 돔 씌워도 그 바깥에서 이제 돔 밖으로도 그 사람이 통행하다 보면 이제 캐노피를 떼어주고 그 굳이 다 앞에 또
그 모든 게 맛찬들이 기준이 딱 돼버려.
껍데기거든요.
맞지 않게 된 거 아닙니까?
혹시나 변수가 생기더라도 그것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흑돼지 껍데기는 껍데기 끼면 질기기만 하고 별로 없어요.
아, 그래.
추가보다는 그대로 놔두는 게 좋죠.
지금 드시는 게 고소하고 쫄깃쫄깃해요.
이 찍어 먹는 거, 이거 찍어
찍으면은 이건 멸젓이고요.
아, 그래도 예, 그거를 그
있네. <laughs> 있네.
요거는 바베큐 소스 이렇게 편하신 대로 찍어 드세요.
메꾸나는 되더라도 기존에 있는 집수정은 그대로 그 보존을 해가지고 뭐 위에 다른 걸 덮더라도.
소금, 네, 제주 멸젓입니다.
그런 겁니까? 연기 와 이리 많이 나노? 안 되지?
잘 되고 있는데.
예, 예, 예.
아무래도 좀 여기 창가다 보니까 바람이 조금 영향을
아,
예, 예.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냄새 좋다.
이거 드시면서 이거.
비계 많이 드세요. 저는 별로 안 좋아요.
비계가 아니고 껍데기, 껍데기.
껍데기, 껍데기.
뭘 찍어야 되노? 여기다가.
손 사장 그 콜라겐 필요하면 많이. 아직 뭐 연식이 젊었어요, 뭐.
예. 콜라겐 필요하면 약을 먹어야지. 비계 먹어가지고 된 일이 아니다.
아, 이거 콜라겐 주 원료야.
흡수가 안 돼서 피시 콜라겐 먹어요.
아, 피시 콜라겐? 피시 콜라겐 괜찮아.
뭐지?
제일 좋은 게 뭔 줄 알아요? 북어 껍데기. 그거를 구워가지고 집에서 그 후라이팬에다가 구워가지고 간장에 찍어 먹으면 제일 많아. 이거보다도.
오늘 그 차 타고 온 그 나이가 60이 넘었는데 생긴 거는 형님하고 비슷합니다. 딱 그 정도로. 그래서 그 진짜 그 머리 벗겨지고 거였거든.
관리 잘했네.
반말을 막 하더라고 옛날에. 근데 내가 저 새끼 돌았나 하면서. 지금 나이 많은 사람한테. 근데 그 사람 나이가 많은 거야.
관리를 잘해서.
근데 진짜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내가 그 사람 60 넘었다고는 딱 전혀 생각이.
머리 안 빠졌지?
머리도 염색을 한 게 아니고 그냥 흰머리가 있는데 잘 없어.
안 빠졌지? 관리 잘했네.
생긴 것도 완전 그냥 보통 한 50대 한 초중반 아저씨처럼 생겼는데도 나이가 60이 넘었어.
나도 염색 안 하는 머리인데.
그러니까요.
나도 그대로.
그냥 50점 그 사람 60 넘었다니까. 근데 이 자식 저 자식 하는 거야. 내가 저 새끼 돌한 거 아이가 저 새끼 하면서.
이 자식. 그 자기보다 어리니까 그래야지. 사람이 경험 없이 그러겠나.
당연하지. 근데 차이가 완전히 완전히요. 오늘 왔는데 그 직원이 울산 사람이라서 차를 못 찬다고 그 부전 상가 6번 출구인데 막 한참 기다렸거든요. 그러면서 와, 그래서 나는 한 대리나 과장인 줄 알았더만 머리 하얀 사람이 내리더라고. 그래서 야, 내가 운전할게 하더니 그 자기 하얀 사람 직원이 내리는데 그 명함 보니까 부사장이야. <laughs>
아니 근데 손 차장도 동안이라.
아닙니다, 이제.
아니야.
사장님 마찬대 가봤습니까?
혹시 제가 마찬들 다 잊었죠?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아, 취향 차이다.
마찬들이 솔직히 마찬들은 숙성빨이 좋은 고기는, 근데 마찬들은 등급이 높은 고기를 쓰진 않습니다.
제일 맛있죠.
숙성을 잘할 뿐이에요.
아, 그래요.
그렇지.
예.
여기는 등급이 높은 겁니다.
예, 저희는 부산 최초로 발주 비행기로 합니다. 주 1회 들어와요. 신선도 최고입니다.
좀 숙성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배로.
그거랑 또 다르죠. 그러니까 숙성육은 숙성육의 맛이 있고 신선한 건 카테고리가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 비교 대상이 조금 잘못된 거예요.
근데 약간 사장님 그 얘기만 취향 따라 난다는 얘기가 마찬대 맛있긴 맛있지.
예, 취향 따라 다르죠. 예, 이제 저도 맛있어서 입사했잖아요.
근데 와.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어서 입사.
그때 먹은 연탄불에 구운 돼지 그 모듬이, 그 흑돼지 모듬이 너무 맛있어. 그때는 돼지가 어떻냐면 흑돼지가 요만해요. 실제 흑돼지 요만하거든요.
그래 안 커.
지금 안 크지.
흑돼지 안 커.
근데 지금에 있는 흑돼지는 개량이 돼가지고 엄청 크지.
오.
그러니까 옛날 그런 맛이 아니야. 옛날 흑돼지 진짜 똥 먹은 돼지 진짜 똥 먹은 돼지.
아이씨. 이거 털이 까만 거 이래 이불로 이래 주는 거잖아요. 흑돼지라고 보여준다고.
그것도 있지만 그게 제거가 잘 안 되나 봐요, 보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깍지 뽑지를 안 하잖아.
<laughs> 예. 예, 이게 나름 공정을 두 번이나 하거든요.
이게 모근이다, 모근.
도축장에서.
<laughs>
아, 이불로 한 게 아니고.
아니에요, 아니. 그리고 예, 거기 마찬들 본사에 있을 때 봤는데 이게 참 재밌게도 제거 다 했는데 분명히 생명이 끊어져서 따로 있는데도 조금 나는 경우가 있어요. 예, 나는 게 아니고 안에 박혀 있다가 깊이 박혀 있다가 뒤늦게.
아. 자기 의지하고 관계없이 자라는구나.
예, 예.
아니, 이 말이 뭐냐면, 예, 스쿠버 옛날 그 물에 빠진 시체 구할 때 물에 죽어도 물에 들어가서 머리카락 손톱은 자라는
그 손톱 자라는 거. 어, 자라는 거야.
어, 대박.
거야. 사람이 죽어도 머리카락은 자라는
아, 손톱 많이 자라.
진짜요?
돼지털 얘기했다가 주제가 여기가
거야. 내가 막 얘기하라고 지금 돼지고기 하다가 지금 사람 시체까지 얘기하고 지금.
돼지털 얘기가 어떻게 여기까지.
와. 그러면 5월 산딸기 따로 가야 되겠네. 산딸기.
아, 나 안 갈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산딸기 따로.
나 안 갈래. 나.
목사님은 한 번도 안 따라가셨죠?
아, 나 안 가. 근데 옛날에 그 산딸,
명구 얼마나 좋아하는데 명구 엄청 열심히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앉아서 몇 시간을 계속 하고 있다 진짜.
이거 진짜 머리 식히기 좋아.
예. 맞아.
근데 나는 왜 안 되냐면, 그 딸기 따로 옛날에 한번 가봤거든. 딸기 따로 갔는데, 와, 나는 이게 다리가 아파서 안 되겠더라.
큰 딸기 말하는 거지. 딸기는 밑에 있고 산딸기 위에 있어요.
아, 그래도
산딸기는 산딸기 위에 있어.
안 딸래.
근데 한번 나는 사실 그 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래 너도 하니까 나도
이거를 좀 내리면 안 되나, 이거? 사장님 조금 힘들어도, 예.
와 이게 내가 한 근 한 10년 안에 고기 먹으면서 냄새 이렇게 많이 받은 건 처음이다 진짜.
아니, 사장님이 좀 힘들어도 이게 맞다.
와.
어.
내가 한 10년 만에 고기 냄새 나겠네. 아니요.
손 차장 이거, 아, 콜라겐.
콜라겐
원래 있을 때 관리 잘해야 돼. 빠지고 나서는 충전이 안 돼.
예방을 해요.
그렇지.
약을 먹어야 돼. 약을 먹어야지.
사장도 모공은 없네.
모공 많아요.
모공 그 50만 원이거든. 지금 올라가지고 한 번 하는데.
형님, 그 남의 여자란다. 여자 얼굴 함부로 이렇게 관심 있게 보고 좀 그러는데 약간 성향이 약간 그런데
아니, 아, 그거 보이잖아.
이 간만에 21도 소주는 야 소주가 그러니까 맨 소주가 약간 그 맹물 반 소주 반인데 요 약간 소주가 소주 같네.
21도 오랜만에
소주 같네. 이거 몰라요. 이게요.
예전 소주는
예전 소주 맛이라 이거.
약간 딱 알코올 향이 좀.
선크림 바르고.
난 내 로션 산 적이 없어요. 우리 애 로션 쓰다가 좀 뭐 베이비 그 뭐 쓰다가 하고 하지.
니도 이제 자글자글 하거든.
나는 약간 나이 들음, 난 진짜 거짓말 아니고 내가 어리기 때문에 뭐 일을 못한 거야. 어리다.
아이, 니 그냥.
평생을 동안으로 <laughs> 들어가지고 따라와가지고 지금은 안 그런데 나는 단 한 번도 이제 그걸 한다고 해본 적이 없고 뭐 웃은 얘긴데.
근데 손 차장